지난 27일 제22회 일성여자중고등학교의 졸업식이 진행돼 총 533명의 학생들이 졸업했습니다. 비상 상황을 대비해 마포구의 야간, 휴일 진료 의료기관과 보건소의 비상진료 근무를 안내합니다. 마포구가 커피를 추출하고 남은 부산물인 커피박을 직접 수거하고 재활용해 재자원화 사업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내달 13일 마포중앙도서관과 서강대 SSK연구단이 함께하는 특강 그림치유 감정이 열립니다. 많은 관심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월 28일 마포투데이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1952년부터 성인 여성교육에 힘써온 일성 여자중고등학교의 졸업식이 지난 27일 열렸습니다. 이번에 졸업한 고등학교 졸업생 239명 전원 대학에 합격할 정도로 학구열이 뜨거웠는데요. 열정으로 가득한 일성여중고의 졸업식 소식 전해드립니다.
지난 27일 마포아트센터 아트홀 맥에서 제22회 일성여자중고등학교의 졸업식이 있었습니다. 총 533명이 졸업한 이번 졸업식은 박강수 마포구청장, 이선재 일성여자중고등학교장을 비롯해 700여 명의 학생과 가족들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체조 꿈나무 장학금 수여로 시작한 제22회 졸업식은 개식선언 및 국민의례와 내빈 소개를 거쳐 박강수 마포구청장의 축사와 모범학생 구청장 표창, 폐식선언 순으로 마무리됐습니다. 제22회 졸업생 533명 중 고등학교 졸업생 239명은 전원 대학에 합격해 배움에 대한 열정을 보여줬습니다. 이번에 졸업한 졸업생분들의 밝은 미래를 응원합니다.
비상이나 응급실을 대비해 마포구에서는 4곳의 야간 휴일 의료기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 마포구 보건소를 연장 운영하고 심야까지 문을 여는 2곳의 공공야간약국도 운영하고 있는데요. 비상시에 대처할 수 있도록 운영 시간과 위치 등을 미리 확인해두면 좋겠습니다. 자세한 내용 전해드립니다.
비상 상황을 대비해 마포구에서는 총 4개소의 야간, 휴일 진료 의료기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야간 및 휴일 진료 의료기관은 24시 열린의원, 공덕 365 의원, 연세 굿닥터 의원, 좋은샘 의원 총 4개소로 기관마다 운영시간이 달라 방문 전 진료 가능 여부를 확인해야 합니다. 마포구 보건소 역시 비상진료 근무를 진행 중입니다. 평일 저녁 8시까지 운영하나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외 진료는 불가능합니다.
아울러 마포구에서는 365일 심야 시간까지 운영하는 공공야간약국도 2개소를 운영 중입니다. 망원역 부근 비온뒤 숲속 약국과 합정역 부근 셀약국 모두 매일 새벽 1시까지 운영합니다. 추가적인 비상진료 병의원 검색은 응급의료 포털을 통해 가능합니다.
커피박은 커피콩에서 커피를 추출하고 남은 부산물로 사료나 퇴비로 재활용될 수 있음에도 일반 쓰레기로 버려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 매립과 소각으로 처리가 되면 폐기물 증가와 탄소 배출 등의 환경 문제로 이어지는데요. 이에 마포구는 커피박 재자원화 사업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 전해드립니다. 마포구가 생활 폐기물 감량과 자원순환 촉진을 위해 커피박 재활용 사업을 확대 실시하고 있습니다. 서울 소재 커피 전문점에서 발생하는 커피박은 일일 약 52톤으로 추정되지만 재활용률은 9.2%로 재활용되는 커피박의 양이 발생하는 양에 비해 미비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에 마포구는 지난해 6월부터 12월까지 전문 수거업체를 통해 지역 내 커피 전문점 100곳을 대상으로 커피박 수거 시범 사업을 실시해 총 68톤의 커피박을 재활용했습니다. 올해부터는 커피 전문점 165곳을 대상으로 동주민센터와 환경공무관, 환경보안관, 청소대행업체 등 다양한 방법으로 커피박을 수거하고 있습니다. 구는 현재 자원의 선순환을 위해 사업에 함께할 관내 커피 전문점을 상시 모집하고 있으며 지속적인 홍보 활동을 통해 참여를 적극적으로 독려할 계획입니다. 마포중앙도서관이 서강대 SSK 연구단과 함께 특별한 강의를 마련했습니다. 대중과 솔직하게 소통한 예술가들의 작품과 스토리를 통해 미디어와 일상으로부터 쌓인 마음의 독소를 풀어내고 정화와 치유의 경험을 제공하고자 하는데요. 관련된 내용 전해드립니다. 마포중앙도서관과 서강대 SSK 연구단이 공동 주관하는 특강 그림치유 감정이 내달 13일에 열립니다. 청소년 및 성인 50명을 대상으로 하는 이번 특강은 3월 13일 14시부터 16시까지 마포중앙도서관 세미나실에서 진행됩니다. 고흐와 르네 마그리트, 뱅크시 등 세계적인 예술가와 이중섭, 김현정 등 한국 예술가들의 작품을 감상하고 예술적인 안목과 감각을 향상시킬 수 있는 프로그램이 마련됩니다. 신청은 마포중앙도서관 누리집에서 가능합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스페인 바르셀로나에서는 모바일 월드 콩그레스, 일명 MWC가 열리고 있습니다. 전 세계 IT 기업들이 모여 최신 기술을 선보이는 세계 최대의 정보통신기술 박람회인데요. 올해는 우리나라 기업 165개가 참여했다고 합니다. 인공지능과 IT 기기, 그리고 우리의 일상을 결합한 기술들이 앞으로의 미래를 어떻게 바꿔나갈지 주목해보면 좋겠습니다.
마포투데이는 마포구청 인터넷 방송국 누리집과 유튜브, 그리고 마포뉴스 앱을 통해 함께하실 수 있습니다. 마포투데이 여기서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